에스케이비 엘지유 개막 당일 타결, 네이버 다음서는 월드컵 못 볼 듯, 서울는 연합뉴스, 고현실 홍지인 기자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의 모바 일동영상 서비스 옥수수와 엘지 유플러스의 유비디오 포털이 지상파 방송사와 협상 타결로 러시아 월드컵을 생중계할 수 있게 됐다. 반면 양대 포털인 네이버와 다음에서는 월드컵 생중계를 못 보게 될 전망이다. 십사일 포털 통신업계와 방송계에 따르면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 엘지 유플러스는 개막 당일인 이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께 지상파 방송사와 중계권료 협상을 타결했다. 양사는 지상파와 막판 협상을 벌인 끝에 가격차를 좁히는 데 성공했다. 통신 삼 사 중 케이티는 타결을 보지 못했다. 케이티 관계자는 지상파와 협상 중이지만 오늘 중 타결은 힘들 전망이라고 말했다. 양대 포털인 네이버와 카카오도 지난주 협상 결렬 이후 별다른 진전이 없는 상황이다. 이에 따라 당장 이날 밤 시작하는 개막식은 포털 사이트와 올레티브이 모바일 등에서 볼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지상파 삼 사는 러시아 월드컵 중계권을 확보하는 데 천이백억 원가량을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지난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당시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이다. 이에 지상파 측은 재판매 가격도 높게 불렀지만 포털 측은 예년 대회 대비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월드컵 관심도와 팀 성적 전망 등을 이유로 난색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다. 다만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첫 경기 일정 십팔 일 오후 아홉 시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어 막판 타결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생중계 외에 다시보기 영상 등은 별도로 협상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양대 포털과는 달리 온라인 동영상 전문 서비스인 아프리카티브이 영 육만 칠천백육십와 푹은 이미 지상파 측과 생중계 협상을 마쳤다. 축제의 시간이 다가온다. 월드컵 개막 카운트다운 씨지 연합뉴스 티비 제공. 엘제이유엔지비이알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사일 십구 시 오 분 송고.